우리 가게 삼삼구이 초밥은 예, 이 상호를 짓기 위해서 대전 갔다 왔어요. 그때 아이엠에프 일어난 이후에 대전에 백화점에 있는 유명한 이사 한 분이 퇴출돼 가지고 일곱 평 되는 구이집을 하고 있었어요. 거기서 운영하는 수익금이 일곱 평에 월 천만 원이라는 것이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나와서 하길래 제가 그때는 택시 운전할 당시인데 거기를 한번 가봤습니다. 거기 상호가 오오구이였습니다. 아, 저도 저걸 해야 되겠다 하면서 가가지고 딱 보니까 그러니까 손님 한 분도 없어. 일곱 평 되는데 그 사유를 물어보니까 그분이 권리금만 받고 팔고 나갔다 이겁니다. 대구로 오는 길에 아, 오오구이는 아니다. 그럼 내가 생각할 때 아, 삼삼구이를 하자 나는. 그래서 이제 삼삼한 구이. 그리고 횟집에는 매년 연례 행사처럼 비도리오 같은 것이 발생해요. 그러면 한철은 영업에 곤욕을 치릅니다. 그때는 우리 구이도 겸해서 하자 하는 계산으로 상호를 삼삼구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전화번호도 사이오에 삼삼구이. 좁은 면적에 아, 요즘에는 손이 좀 많다 소리를 좀 듣습니다. 그 소리를 지금 이십 년째 듣고 있습니다. 원인은 초밥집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아주 깔끔한 인테리어에 고단가 메뉴에 일반 사람들은 좀 가기가 어려울 이런 상황에 이 어려운 아이엠에프 시절에 가격을 대충 낮춰가지고 싼 가격으로 남녀노소 누구든지 다 와서 먹을 수 있게끔 한번 해보자. 그때 그런 아이디어로 했던 것이 지금까지 옵니다마서도 그래 박리다매, 박리다매가 되다 보니까 이제 손님 좀 있는 거지 이제. 그래서 이제 뭐 큰 돈을 못 벌어도 먹고 살고 생활하다는 아무 걱정 없이 그래 지금까지 왔습니다. 가격이 아주 저가라고 해서 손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 형태로 대구 시내 주변에 가끔 좀 많이 따라하는 집이 업소가 있었습니다. 역시 잘 안 돼요. 가격이 싸다고 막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가격 싼 만큼 또 맛이라든가 모든 뭐 여건이 맞춰져야 되는데 거기에 우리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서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맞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제 이래 오지 않았나 이래 생각이 듭니다. 근데 대접하는 사람이나 얻어먹는 사람이나 오늘 부담이 없습니다. 우리가 누가 대접하겠다 그러면 먹고 나면 아, 맛있게 잘 먹은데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여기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것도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천삼 년도에 삼월 달에 소상공인 부분에 그래서 이제 모범 중소기업상을 받았는데, 그걸 받고 나니까 저더러 대구 중구 자원봉사센터에 가가지고 성공 사례 발표를 하고 오라 해요. 그 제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나오니까 이제 여성 한 분이 이제 이거 하나 가입을 하라 하는 거예요. 그 보니까 이제 월 후원 이제 그거였습니다. 그게 시초가 돼가지고 지금까지 오, 오게 되었습니다. 오게 됐고 이천팔 년도에 이 할인점이 가맹점 처음 생길 때 그때지 싶습니다. 그때 대구시에서 이제 아이조아 카드라는 걸 발행하게 되었어요. 그 이제 애기 세 사람 있는 가정에 이 카드를 발급받아가지고 이제 할인 가맹점 가면은 디씨도 되고 하는 그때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좁은 업소가 있다 보니까 시간대 되면 좀 바쁘거든요. 그러면 요거 한참 대기하고 서 있는데 가끔 보게 되면 이제 봉사활동 열심히 하고 여기서 밥 먹고 간다고 가는데, 아, 이거 할인 가맹점이라고 있으니까 할인해 주세요 하는데 말로 그때는 아 그러면 그때는 통장도 있고 자원봉사 좀 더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걸 제시해야만이 그래 되는데 그거 없이 그래 하는 분도 있어요. 그럼 저는 아, 예, 뭐 좋은 일 하시는데 좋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하는데 그런 점이 있어서 이제 자원봉사라는 하게 되게끔 그걸 하면 그런 점이 이제 <laughs> 그분들이 뭐 자기 시간을 빼앗아 가지고 좋은 일 하시는데 우리가 뭐 적극적으로 협력도 해드리고 후원을 해드려야지 그분들 어떻게 후원하는데 그건 없습니다. 예, 좋은 일 하시는데. 그때 이천삼 년도에 이제 대구광역시 재활협회에서 첫 번째 성공 사례 발표하고 난 후에 난 그때만 해도 자원봉사 어떻게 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때 이제 가입하고 지금까지 하다 보니까 여기 저기서 자꾸 하라고 하길래 또 그런 것도 하고, 그 대구 재가노인 복지협회라고 있어요. 여기서는 십일월 달부터 일월 달까지 삼 개월 동안 음식 바자회를 합니다. 또 중구 자원봉사에서는 연탄, 독거노인 연탄 그 이제 가정에 하는 요거 한 이 개월 하는데 지금부터 하고 있으면 그랬습니다. <laughs> 자원봉사 하는 분들이 그쪽 고생하거든요, 실제로는. 그래 꼭 이거 할인 가맹점 아니더라도 그분들 오면 뭐 계속 하면 좋지만서도 또 할인 가맹점 오니까 우리가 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많이 해주시면 좋겠는데 더 많이 못 해주는 것이 좀 아쉽고 뭐 또 더 많이 후원을 못 해주는 것이 제가 좀 죄송스러운 나름입니다. <laughs> 예.
우리 자원봉사 할인 가맹점을 하게 됨으로 해서 약간의 소득을 우리가 후원합니다만 그보다 더 많은 소득이 있을 수 있으세요. 우리 집에 한 번도 안 왔던 고객이 그걸 인해서 오게 돼가지고 이제 그렇게 또 우리 고객이 연결이 됩니다. 그렇게 연결되는 팀이 또 몇 팀이 있어요. 또 그 팀이 또 연결돼가지고 그런 점이 장점이 있습니다.